안녕 윤이들, 윤이든입니다. 여러분 오늘은 유튜브 하면서 처음 하는 컨텐츠인 것 같은데 여러분들이랑 같이 쇼핑을 해보려고 합니다. 제가 이번에도 어김없이 가을 룩북을 올리기 위해서 가을 옷들을 진짜 많이 샀는데 아직 배송이 다 안 왔거든요. 그래서 가을 룩북을 아직 못 찍었는데 가을 룩북 올라오기 전에 제가 어떤 것들을 구매를 했는지, 그리고 보통 어디 쇼핑몰에서 구매를 하고 어떤 기준을 가지고 구매를 하는지 여러분들이랑 공유하기 위해서 이렇게 영상을 찍어보려고 합니다. 제가 진짜 아끼고 아끼는 쇼핑몰들 탈탈 털어볼 예정이니까요. 오늘 영상도 꼭 끝까지 봐주시고 그럼 바로 함께 쇼핑해볼까요? 뭔가 여러분들이랑 같이 쇼핑을 하는 게 처음이어가지고 약간 어색하기는 한데 저는 일단 지그재그에서 합니다. 근데 지그재그에 보면은 뭐 베스트 이런 것들도 있는데 저는 여기는 잘 참고를 안 하는 편이고요. 제가 좋아하는 스타일의 옷들만 판매를 하는 쇼핑몰을 들어가서 구매를 하는 편인데 가장 먼저 보여드릴 쇼핑몰은 바로 컴프렌치입니다. 컴프렌치라는 이름처럼 여기는 약간 프렌치한 감성을 담은 옷들을 많이 판매를 하시거든요. 그래서 저는 아예 컴프렌치 instagram 팔로우를 해놓고 코디를 되게 많이 참고를 하는데요. 여기 보시면 아, 옷들이 진짜 너무 예뻐요. 저는 보통 베스트 아이템을 구매하기도 하는데 새로 올라온 제품들을 더 많이 구매해요. 여기서 꿀팁이 하나 나가는데 보통 쇼핑몰들이 새로 신상을 업데이트하면 신상들만 저렴하게 판매를 하거든요. 한 삼 일 정도 오 퍼센트에서 팔 퍼센트 정도 할인된 가격으로 판매를 하는데 그때 구매하는 게 저렴하게 구매할 수 있다. 그래서 저는 신상들 올라온다 그러면은 그거를 요렇게 매의 눈으로 보고 있다가 바로 구매를 하는데 지금 보시면 이 자켓 너무 예쁘지 않나요? 이 자켓은 울 자켓이래요. 그래서 지금 입기엔 좀 그런데 가을에서 겨울 넘어갈 때 입으면 너무 예쁘겠죠? 색깔도 되게 예쁘고 오버핏도 심하게 오버핏이 아니어가지고 이 자켓 되게 괜찮은 것 같습니다. 딱 이런 식으로 하얀 치마에 코디를 해도 좋고 그냥 검정 바지에 코디를 해도 너무너무 예쁠 것 같아요. 이거 일단 장바구니에 담아놔야겠어요. 완전 제 스타일인데요? 그리고 여기서 두 번째 꿀팁이 있는데 지그재그 같은 경우에는 장바구니에 담거나 여기 하트를 누르잖아요? 그러면은 그 제품이랑 비슷한 제품들이 여기 아래에 떠요. 근데 여기 아래 뜨는 제품 중에 똑같은 제품인데 가격만 다르게 해서 파는 게 있거든요. 그래서 어떤 데는 되게 비싸게 팔고 어떤 데는 되게 저렴하게 팔아가지고 이렇게 하트를 눌러가지고 제일 저렴하게 파는 곳을 찾은 다음에 그 저렴하게 파는 곳에서 구매를 하면 됩니다. 되게 저렴하게 구매를 할 수 있는 꿀팁이죠. 이런 거 베스트 있잖아요. 이런 거 베스트 하나만 사둬도 진짜 잘 입거든요. 특히 요거, 와, 코디 미쳤다. 이게 코디가 대박이에요. 여기는 코디를 참고하기가 진짜 너무 좋아가지고 instagram 팔로우하는 걸 정말 추천드려요. 여기 안에 이렇게 베스트 하나만 입어줘도 확 분위기가 바뀌거든요. 이 베스트 너무 예쁘다. 이 트위드 자켓 브라운 색상을 구매를 했는데 저는 여기 상체가 많이 부실한 편이어가지고 딱 붙는 자켓보다는 좀 두툼하게 두께감이 있는 트위드 자켓이나 아니면 오버핏 자켓을 많이 입거든요. 그래서 저는 트위드가 집에 진짜 많은데 이 트위드를 딱 보자마자 너무 예쁜 거예요. 브라운 색상이 너무 예쁘게 잘 빠져가지고 거기다가 이렇게 하얀색 치마랑 입어도 예쁠 것 같고 검정색 바지랑 연출을 해도 좋을 것 같고 아니면 청바지랑 입어도 좋을 것 같아서 요거를 구매를 했습니다. 근데 아직 배송이 안 와가지고 요거는 좀 많이 늦을 수도 있어가지고 가을 룩북 일 탄 말고 이 탄에서나 보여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여기가 자켓 맛집이거든요. 자켓 진짜 예뻐요. 지금 어 여기 막 이 자켓도 예쁘고 여기 자켓도 예쁘고 아무튼 여기 진짜 옷이 예쁘고 뭔가 딱 전형적인 인스타 감성을 그대로 가져온 듯한 옷들을 많이 판매하고 있어가지고 전 여기 일단 추천을 드리고, 그리고 또 제가 자주 들어가는 곳이 바로 피터앤 웬디라는 쇼핑몰인데 여기는 제가 영상에서도 많이 소개를 드려서 많은 분들이 아실 거예요. 제가 영상에서 여기 옷을 입고 나올 때마다 상의 정보 좀 달라고 하시는 분들이 진짜 많았거든요. 그래서 제가 여기서 되게 많이 구매를 했는데 최근에 이 로즈 하프 니트 있죠. 아 이게 진짜 저도 살까 말까 진짜 고민했거든요. 근데 반팔 니트를 최근에 너무 많이 산 것 같아가지고 구매를 안 했는데 이 핑크 색상이 진짜 너무 예쁘죠. 여기가 색깔을 되게 잘 초이스를 하시는 것 같아요. 여기 밑에 회색깔 슬랙스랑 입으면 너무 베스트다. 완전 러블리하면서 너무 꾸민 것 같지 않은 그런 옷들을 많이 판매하는 곳이어서 여기도 제가 되게 좋아하는 쇼핑몰입니다. 그리고 여기는 뭐 무엇보다 조거 팬츠가 진짜 맛집이거든요. 저도 여기 조거 팬츠 세 개인가 네 개 정도가 있는데 그거를 진짜 거의 교복처럼 맨날 입고 있고 룩북에서도 많이 보여드렸거든요. 이게 색깔이 많이 추가돼서 나왔더라고요. 그래서 여기 그레이 색상도 너무 예쁘고 핑크 색상 너무 매력적이지 않나요? 딱 이렇게 반팔티에다가 조거 팬츠 입으면 얼마나 편하고 예쁘게요. 여기서 제가 구매한 거를 보여드리면은 구매한 거는 제가 이번에 가죽 자켓을 하나 구매했거든요. 요거 샀어요. 센트럴 레더 자켓. 너무 예쁘죠? 제가 이거 이건 배송이 왔거든요. 그래서 입어봤는데 딱 크롭이어가지고 키가 작은 분들한테 진짜 딱 좋더라고요. 너무 오버핏도 아니고 제가 체구가 되게 작은 편인데도 저한테 그냥 딱 적당하게 예쁜 느낌? 그래서 이것도 날씨가 조금 더 추워지면 너무너무 잘 입을 것 같아요. 가죽도 이게 진짜 가죽이 아닌데 진짜 가죽처럼 보여요. 그래서 퀄리티가 되게 좋은 제품이어서 이것도 추천을 드리고 싶어요. 사장님이자 모델이신 분이 키가 되게 커요. 그래서 제가 여기서 바지는 조거 팬츠밖에 구매를 안 하는데 상의를 되게 많이 구매를 하거든요. 여기 cute 퍼프 니트 이런 것도 너무 귀엽고 하트 벨리 니트, 러블 리본 가디건 뭐 이런 것도 있는데 최근에 진짜 가장 요청이 많았던 게 바로 가든 버튼 니트. 이것만 입고 나오면 여러분들이 아니 상의 뭐 입은 것인 거냐고 상의 너무 예쁘다고 막 그렇게 말씀을 해주시더라고요. 요거 핑크 색깔 입었던 거거든요. 그냥 딱 봐도 너무 예뻐 보이죠. 근데 이게 두께가 되게 두꺼워요. 그래서 여름에 입을 수 있는 그런 니트는 아니고 가을 조금 추워질 때 그럴 때 입을 수 있는 니트 가디건이거든요. 근데 일단 핑크 색상이 너무 예쁘게 나와서 얼굴 색상을 밝혀주는 것도 있는데 저는 이게 브라운 색상이 진짜 너무 예쁘다 생각하거든요. 브라운 색상 살까 핑크 색상 살까 고민을 하다가 그냥 핑크 색상을 구매를 했는데 브라운 색상이 자꾸 눈에 아른거리는 거 있죠? 이제 곧 가을이니까 만약에 이거 구매하실 거라면은 저는 브라운 색상을 추천을 드리고 싶습니다. 이렇게 검정 바지랑 깔끔하게 매치하면 너무 예쁘니까요. 그래서 이렇게 피터앤 웬디를 받고 다음으로 추천드리는 쇼핑몰은 소녀레시피라는 쇼핑몰인데요. 여기는 제가 보통 바지를 다 여기서 구매해요. 여기 사장님이 키가 백오십칠인가 백오십팔인가 아무튼 그러세요. 백육십이 안 되시거든요. 그래서 여기가 키작녀를 위한 쇼핑몰로 되게 유명한데 이 사장님이 진짜 체구가 너무너무 작으시고 정말 마르셨어요. 저는 이만큼 마르지는 않았지만 여기 올라오는 바지가 허리 사이즈가 진짜 딱 맞고요. 그리고 전체적인 허벅지 통이라던가 종아리 통이 다른 쇼핑몰들보다는 훨씬 작게 나오는 편이어서 바지는 대부분 여기에서 구매를 해요. 바지 여기서 구매하면 키작녀분들은 진짜 거의 실패를 안 하거든요. 제가 여기서 구매한 바지가 진짜 진짜 많아요. 이 다크오션 부츠컷 팬츠 딱 봐도 너무 예쁜 재질이죠? 리뷰가 오천팔백오십오 개나 됩니다. 이거 예전에 제가 구매를 해가지고 영상에서 한번 보여드렸는데 이렇게 예쁘게 빠지는 부츠컷. 근데 너무 심한 부츠컷이 아니어가지고 데일리로 입기 너무 좋더라고요. 다리가 싹 말라 보이는 그런 재질이에요. 제가 최근에 구매한 바지는 요거! 마레 투핀턱 코튼 숏팬츠. 제가 다른 데서 이 숏팬츠를 하나 구매했다가 사이즈가 너무 커가지고 반품을 했거든요. 살면서 반품 처음 해봤어요. 근데 이거를 구매해서 입어봤는데 사이즈가 진짜 딱인 거예요. 허리 사이즈가 크지도 않고 허벅지가 너무 널널하지도 않고 이분한테도 이렇게 예쁘게 핏되는 걸 보고 나한테도 예쁘겠다 해서 구매를 했는데 진짜 진짜 만족을 하고 있는 바지입니다. 요새 베이지 바지, 베이지 치마 이런 게 유행을 하는데 색감도 되게 예쁘게 나와가지고 이거 되게 추천을 드리고, 아 여러분 이런 거 보세요. 진짜 핏 미치지 않았습니까? 아니 핏이 어쩜 이래? 어쩜 이렇게 핏이 군더더기가 없을까요? 아 이거 진짜 너무 예쁜데요? 이거 장바구니에 넣어놔. S. 다른 쇼핑몰도 이렇게 군더더기 없는 핏이 되게 많긴 한데 막상 입어보면은 너무 커가지고 쭈글쭈글해지거든요? 근데 이거는 너무 크지도 않고 딱 사이즈가 적당해가지고 진짜 입으면 이 상태 그대로의 핏이 나와요. 너무 예쁜 것 같아요. 그리고 여기는 코디도 되게 잘 해주시거든요. 그래서 이 코디 그대로 사면은 거의 실패할 일이 없어요. 그리고 아무래도 확실히 키작녀를 위한 쇼핑몰이다 보니까 기장들도 다 되게 짧게 나오고 크롭 가디건 이런 것들이 되게 많이 나와요. 그래서 키가 작으신 분들은 아우터나 탑, 가디건 그리고 바지, 치마 이런 것들은 여기서 구매를 하시면 진짜 실패를 안 하실 거예요. 그리고 또 빠질 수 없는 쇼핑몰이 하나 있죠. 바로 니어웨어입니다. 니어웨어는 뭐 여기는 저 맨날 봐요. 여기 맨날 들어가서 맨날 보고, 여기가 좋은 이유는 일단 뭐랄까 제가 느끼기엔 다른 쇼핑몰들보다 되게 좀 저렴한 것 같아요. 저렴하고 여기도 코디를 진짜 잘하시는데 그 특유의 분위기가 있어요. 진짜 말도 안 되게 예쁜 분위기가 있거든요. 그래서 제가 최근에 여기서 구매를 했는데 그것도 아직 <laughs> 배송이 안 왔거든요. 근데 와 이거 미쳤는데요? 이거 너무 예쁘다. 스팅 트위스트 니트. 이거 너무 기본 니트인데 너무 예쁜데 가격대가 삼만 팔천 원이에요. 이게 다른 쇼핑몰 가면은 진짜 거짓말 안 치고 오만 육천 원부터 시작하거든요. 근데 여기는 진짜 너무 저렴해가지고 와 이거 너무 예쁘다. 제가 하얀 색깔, 베이지 색깔 옷이 많은데도 이건 좀 탐나네요. 와우, 니트 장난 아닌데요? 이런 꽈배기 니트 하나 기본적인 거 있으면은 이것도 진짜 막 입기 좋거든요. 다른 색상, 와 코디가 청바지에 꽈배기 니트라? 이거는 못 참지. 네이비 색상도 너무 예쁘다. 네이비 색상이 좀 밝은 네이비 색상이어서 단독으로 입으면 진짜 예쁘겠는데요? 와우, 핑크 색상 와우. 근데 핑크 색상은 확실히 좀 코디하기가 힘드니까 저는 아무래도 활용도가 높은 색상들로 구매를 하는 편이거든요. 예쁘긴 한데 제일 예쁜 거는 네, 화이트 색상이 제일 예쁘네요. 장바구니에 담아놔야겠다.
와, 이거 니트 너무 예쁘다. 근데 가격이 이만 사천 원. 미쳤죠? 너무 저렴해. 아, 딱 이렇게 입으면 너무 예쁘거든요. 이 네이비 색상 안에다가 하얀 색깔 반팔티 레이어드 해주고 밑에 조거 팬츠 입거나 아니면 청바지 입거나. 여기 너무 <laughs> 완벽한데요? 그래서 제가 여기를 좋아합니다. 그리고 제가 최근에 여기서 구매한 게 하나 있는데 그거는 바로 이 자켓이에요. 이 자켓이 진짜 미친 게 뭐냐면 자켓 가격이 일단 세일을 해서 사만 이천육백 원이에요. 자켓의 가격이라고는 진짜 말도 안 되는데 이게 핏이 진짜 예뻐요. 너무 오버핏도 아니고 기장감 너무 많이 길지도 않고 휘뚜루마뚜루 너무 잘 입을 수 있는 그런 사이즈에다가 기본 블랙이 진짜 예쁘거든요. 근데 저는 블랙 자켓이 이미 있어가지고 이 브라운 색상 자켓도 너무 구매하고 싶었는데 제가 이번에 브라운 색상 자켓도 구매를 해가지고 그래서 무슨 색깔에서 구매했냐면 바로 차콜 색상을 구매를 했습니다. 근데 이게 그냥 차콜이 아니라 되게 푸른기가 도는 차콜 색상이어서 조금 더 매력적으로 느껴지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이 차콜 색상을 구매를 했는데 아직 배송이 안 왔어요. 주문 폭주여가지고. 근데 제가 막 쿠폰 같은 거 먹여가지고 구매해가지고 삼만 원대 중반이었나 후반 정도에 구매를 했거든요. 그래서 여러분들 자켓 아직 뭐 구매할지 몰랐다면 여기를 진짜 추천드리고 싶어요. 자켓 너무 예뻐요, 진짜. 여기서 자켓 구매하면 실패한 적이 없어가지고 추천을 드리고 싶고, 특히 여기는 니트, 그러니까 상의, 맨투맨 이런 거 맛집이다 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네요. 꽃미고라는 쇼핑몰도 진짜 많이 이용을 하거든요. 여기도 가격이 되게 저렴해요. 제가 생각했을 땐 다른 곳보다 되게 저렴한 편인 것 같고 코디도 되게 잘하시고 무난무난한 아이템을 되게 많이 가져오시거든요. 여기는 특히 위에 옷들, top이 되게 예쁜 것 같아요. 와, 이 니트 미쳤죠, 여러분? 제가 이거 업로드된 거 보자마자 와, 이거 미쳤는데? 라고 생각을 했어요. 제가 여기도 instagram 팔로우하면서 맨날 신상 올라오는 거 보고 있거든요. 여기도 하트 가디건 판매하고 있네요. 이런 단가라, 제가 단가라를 진짜 좋아하는데 단가라도 진짜 많이 판매를 하세요. 그래서 제 취향을 저격했다. 그리고 제가 진짜 고민했던 게 바로 이 가디건인데 유어 버튼 가디건이라는 건데 이거를 왜 고민했냐면 이건 보통 가디건이랑 다르게 각이 잡혀 있어요. 그러니까 어깨 부분이 좁아도 이거를 입으면 약간 넓어 보인다고 해야 되나? 이게 가디건인데 자켓처럼 활용을 할 수가 있는 제품이어가지고 너무 활용도가 높겠더라고요. 그래서 구매를 진짜 망설이다가 구매를 안 했거든요. 근데 다시 보니까 너무 예쁘네요. 제가 네이비색 가디건이 많아가지고 구매를 안 했던 건데 네이비색 가디건이 없었다면 이걸 무조건 구매했을 거예요. 다른 색상들도 예쁘고 그래서 이거는 약간 이렇게 체형이 왜소한 분들, 그런 분들에게 추천을 드리고 싶어요. 네, 저는 거의 이 정도 보는 것 같아요. 이 정도가 딱 제 취향이어가지고 지그재그에서는 이 정도를 보고요. 그리고 제가 요즘에 이렇게 지그재그에서 항시 구매를 할 수 있는 쇼핑몰 말고 저는 좀 가끔 가끔 마켓을 여는 쇼핑몰들도 진짜 애용을 해요. 왜냐면 여기서 올리는 옷들은 좀 특별해요. 다른 곳에서는 찾아볼 수 없는 디자인인데 예쁜 것들이 너무 많아가지고 제가 요즘에는 그런 곳들을 많이 구매를 하는데, 가장 먼저 소개해드릴 때는 러빈데어라는 쇼핑몰인데 제가 여기를 최근에 알게 됐거든요. 와, 여기는 진짜 말도 안 되는데 제가 여기서 진짜 옷을 많이 구매를 했는데 여기는 스마트 스토어에서 구매를 하면 되는데 코디가 미쳤죠, 여러분. 아니 이거 코디 뭐야. 단 한 번도 생각해보지 못한 코디인데 너무 러블리하고 너무 예쁜 거 있죠. 이분이 올리는 걸 보고 코디 참고를 되게 많이 해가지고 저도 이분 instagram 팔로우하고 맨날 코디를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 코디도 되게 잘하고 예쁜 옷들도 많이 판매를 하셔가지고 여기도 진짜 강추를 드리고 제가 최근에 거의 뒷목 잡고 쓰러질 뻔한 니트가 있거든요. 이겁니다 여러분. 와 진짜 미쳤죠. 이게 가격대가 솔직히 조금 있어요. 좀 비싼데 이게 아무 데서나 볼 수 없는 디자인이거든요. 그러니까 이거 보자마자 안 돼. 이건 무조건 사야 돼. 비싸더라도 고민을 하면 안 돼. 특히 이 트렌치 코트랑 같이 코디를 한 게 미쳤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제가 이 색상, 오트밀 색상이랑 노란 색상이랑 진짜 고민을 많이 하다가 이렇게 코디를 하신 걸 보고 반해가지고 바로 노란 색상으로 구매를 했습니다. 이것도 아직 배송이 안 왔는데 이거는 아마 이 차 가을 룩북? 빨리 오면 일 차에서도 보여드릴 수 있을 것 같은데 코디를 너무 잘하셔. 제가 구매를 했으니까 여러분들도 늦기 전에 빨리 구매를 하시는 걸 추천을 드립니다. 그리고 여기서 또 구매를 한 게 있는데 여기 바지가 또 맛집이거든요. 그래서 제가 이미 바지는 instagram에 한번 올렸는데 요거 일자 세미 부츠컷 데님인데 요거를 딱 봐도 너무 예뻐 보여가지고 구매를 했는데 저한테는 허리가 좀 많이 크더라고요. 저한테 너무 커가지고 벨트를 하긴 했는데 핏이 진짜 예뻐요. 어 진짜 핏이, 그리고 색상이 진짜 딱 예쁜, 너무 연청도 아니고 너무 진청도 아니고 딱 중청이어가지고 가을에 예쁘게 입기가 좋더라고요. 이런 셔츠에 입어도 예쁘죠? 그래서 이거는 휘뚜루 마뚜루 바지여가지고 정말 정말 추천을 드리고 싶고, 제가 또 구매한 가디건이 있는데 꽈배기 그랜마마 가디건인데 이야, 이거 뭐 어떻게 참습니까? 가을에는 뭐 꽈배기의 계절이라고 해도 과언이 아닐 정도로 꽈배기 관련된 니트가 되게 많이 나오는데요. 이 가디건이 원피스랑 코디를 해도 예쁘고 바지랑 코디를 해도 되게 예쁘더라고요. 그리고 특히 기장감이 짧게 나와가지고 키가 작은 제가 입기에 너무너무 좋았던 가디건이에요. 이렇게 원피스랑 코디를 하니까 너무 러블리하죠. 바지랑 또 코디를 해주면 러블리 하기보다는 그냥 옷을 되게 잘 입어 보이는 그런 느낌이어가지고 어, 너무 예뻐. 진짜 이 전체적인 분위기. 그래서 저는 러빈데어라는 이 쇼핑몰을 일단 되게 추천을 드리고 싶어요. 여기가 예쁜 옷들이 정말 많이 올라오거든요. 그래서 저도 거의 올라오고 나서 신상 할인할 때 빨리 구매를 하는 편이에요. 저렴하게 구매하려고. 또 추천을 드리는 그 마켓 형식의 쇼핑몰 하나가 위드아웃 썸머라는 곳이에요. 제가 여기서 이번에 진짜 옷을 많이 구매를 했는데 여기는 일정 기간 동안만 열려있는 곳이어가지고 마켓 기간을 잘 노리셔야 되거든요. 그래서 여기는 instagram 팔로우하는 게 무조건이에요. 그래야 언제 마켓을 여는지 알 수 있으니까. 그래서 제가 구매한 것들 보여드리면 일단 요거는 똑같은 제품이 다른 쇼핑몰에서 판매하고 있길래 다른 곳에서 구매를 했거든요. 근데 요 색상, 딱 이 색상을 구매했어요. 그래서 슬랙스랑 셔츠랑 같이 코디를 하면 미치겠죠. 여기도 코디를 기깔나게 잘하시거든요. 그리고 심지어 이 모델분이 저랑 체형이 되게 비슷해가지고 더 참고하기가 좋은 것 같아요. 요렇게 이 베스트를 구매해서 그냥 진짜 막 입을 수 있겠더라고요. 제가 또 구매한 거는 제가 여기서 이번에 셔츠를 되게 많이 구매를 했거든요. 일단 이 daddy 셔츠를 구매를 했는데 제가 이거 입고 instagram도 올렸었고 유튜브 영상도 찍었었는데 다들 셔츠 뭐냐고 질문이 되게 많았어요. 근데 이게 색깔이 진짜 너무 예쁘게 나와가지고 안 구매할 수가 없겠더라고요. 그래서 구매를 했는데 제가 진짜 마음에 들었던 게 셔츠를 입으면은 제가 이 온 몸의 그런 체형이 작은 게 너무 잘 보이는 것 같아서 셔츠를 안 좋아했었는데 요거는 셔츠가 조금 단단한 셔츠여가지고 이걸 입으면은 여기 위에가 조금 상체가 체형이 있어 보이더라고요. 그래서 단독으로 입기도 너무너무 좋았고 뭔가 안에 레이어드해서 입기도 너무너무 좋았어요. 지금 보시면은 여기 자연스럽게 주름이 생기는 거 보이시죠? 근데 이게 그냥 이 사람이 일부러 연출을 해서 그런 게 아니라 진짜 이걸 입으면 이렇게 연출이 돼요. 그리고 제가 여기에 엉클 셔츠도 구매를 했는데 지금 내려간 건지 없어진 건지 모르겠는데 여기는 안 뜨네요. 아무튼 그 셔츠도 똑같이 그 몸 체형을 잘 잡아주고 좀 크긴 한데 그렇다고 너무 많이 큰 건 아니어가지고 저 그것도 구매를 했고 이 자켓도 구매를 했어요. 데니 자켓인데 이거 진짜 완전 완전 아빠 핏. 근데 뭔가 이 큰 게 이 큰 거만의 매력이 있더라고요. 저는 베이지 색상으로 구매를 했고 근데 이 남색이 너무 예쁘거든요. 이게 그냥 남색이 아니라 스트라이프가 들어간 남색이에요. 너무 예쁘죠? 이거 미쳤어. 그래서 제가 남색이랑 베이지랑 엄청 고민을 하다가 베이지 색상으로 구매를 했습니다. 뭔가 좀 더 데일리하게 입는 것보단 특별하게 입고 싶어서 디자인도 되게 특별하니까 그래서 베이지를 구매했는데 저한테는 너무 커가지고 좀 당황하긴 했는데 그래도 잘 입고 다닐 것 같은 자켓이에요. 여기 보시면은 곧 되게 예쁜 옷들이 많이 올라오더라고요. 그래서 instagram 팔로우해서 옷 올라온 소식 보시면 되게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이 에코백도 구매를 했어요. 이 에코백은 크기가 되게 커가지고 완전 보부상 가방인데 two-way, two-way라고 해야 되나? reversible이라고 해야 되나? 이렇게 하얀색으로도 쓸 수가 있고 뒤집으면은 스트라이프 패턴이 있어가지고 스트라이프 패턴으로도 사용을 할 수가 있거든요. 이런 식으로 나와가지고 완전 프렌치한 감성을 가득 담은 에코백이어서 이것도 구매를 했어요. 저는 뭔가 가을 겨울에는 미니백보다는 큰 가방을 더 많이 들고 다니는 것 같아서 활용도가 되게 높을 것 같아서 구매를 했는데 만족하고 있는 중입니다. 그래서 여기는 진짜 옷들이 뭔가 특별한 느낌이어서 추천을 드리는 곳인데 잠깐 동안만 열려있는 게 조금 아쉽긴 하죠. 그래서 여기는 팔로우하면서 계속 언제 마켓이 열리는지 보시는 게 좋아요. 네, 여러분 이렇게 되게 오랜 시간 여러분들이랑 같이 쇼핑도 하고 장바구니 제품도 담아보고 제가 구매한 제품들도 보여드렸는데요. 처음에 시작할 때 해가 떠 있었는데 제가 너무 말을 길게 해가지고 지금 해가 졌습니다. 그래서 약간 화면이 어두워졌네요. 저는 옷을 구매할 때 제가 좋아하는 약간 스타일의 옷들을 잘 보는데 제가 특히 좀 많이 보는 부분이 어디냐면 제가 상체가 부실하기 때문에 어깨 패드가 있는지 너무 달라붙지는 않는지를 가장 먼저 체크를 해요. 그래서 오버핏 제품들을 되게 많이 입고 근데 바지는 또 저랑 좀 사이즈가 맞아야 되니까 바지는 사이즈가 좀 많이 작게 나왔는지를 많이 봅니다. 너무 흔한 제품들은 구매를 안 하는 편이에요. 그러다가 뭐 길 가다가 너무 똑같이 입은 사람들 많이 만날 수가 있기 때문에 너무 흔한 제품들은 구매를 안 하는데 그냥 되게 노멀한데 어느 정도 약간의 포인트가 있는 제품들, 그런 제품들을 많이 구매를 합니다. 제가 오늘 이렇게 제가 아끼는 쇼핑몰들 많이 털어봤는데요. 이 쇼핑몰 진짜 진짜 맛집이거든요. 특히 가을 옷들이 너무 예쁘게 나오는 것 같아서 가을 옷들을 아직 구매를 안 하신 분들에게 정말 정말 추천드리는 쇼핑몰이고요. 제가 아마 다다음 주쯤에는 가을 룩북을 올릴 수 있을 것 같아서 제가 오늘 보여드린 제품들 잘 코디해가지고 예쁘게 가을 옷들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오늘도 저랑 같이 수다 떨어주시고 쇼핑해주셔서 정말 정말 감사드리고요. 우리는 다음에 더 반짝반짝한 영상으로 만나요. 그럼 안녕!